어, 파랑으로 해서 인정하고 넘어가도록 제가 급해서
<laughs>
네.
리 선수가 자주로 바꾸고 저스트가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네. 자, 우리 저스트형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자, 이 세트 풋풋해 경기 시작했습니다. 원정팀 먼저 확인해 볼 텐데요. 저스트형 세 시 테란, 리형 여섯 시 프로, 스벅형 열한 시 프로고요. 초이스 선수 열두 시 테란, 탕수육 선수 아홉 시 프로, 한수 선수 일곱 시 프로토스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푸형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오, 자리는 뭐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홈팀, 홈팀 초이스 선수가 열두 시에 있는데 이 선수가 어, 살짝 유리하게 나오긴 했어요.
네.
어, 어, 지금 막 입구 막으면서 테란들이 입구 막으면서 플레이를 할 건데 어, 지금 열한 시 선수가 조금 합류가 늦을 거거든요, 센터에.
네. 네네.
어, 그 틈을 타서 세 시에 압박을 할지 아니면 열한 시를 막는 플레이를 할지 게임은 조금 두고 봐야 알겠지만, 아, 이 경기 저는 정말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나미 누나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 여기 자리상으로도 뭐 유불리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일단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봐야 할 것 같다는 누구나도 할 수 있는 말이고요. 나비 누나가 예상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 같다.
일단 아무것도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자, 푸형님 시범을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흘러갈 것 같습니까?
어, 지금 빌드상으로는 지금 동빌드거든요.
네.
뭐 세 시도 그렇고 세 시, 열두 시 테란도 서로 그렇고. 아, 근데 지금 열한 시가 마침 딱 가스를 올려줬어요.
네.
지금 가스는 토스 중에서 유일하게 갔거든요.
네.
빠른 가스, 빠른 드라군을 통해서 열두 시를 압박했다는 건데, 이거 세, 아홉 시 선수의 질럿, 이 게임의 어, 탕수육 선수의 이 질럿이 어, 이 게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하. 열한 시 선수의 드라군이 원활하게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은 탕수육 선수의 질럿이 열한 시 선수를 묶어둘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겠네요. 자, 여기에서도 가스실이 올라가고 있고요.
네네.
한우 선수. 어, 여기는 사 게이트입니다.
어, 이거는 사게이트를 여섯 시 선수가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러면
어허.
네.
일곱 시 선수는 드라군이 센터에 합류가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일곱 시 선수는 늦어질 수밖에 없다.
네. 그리고 열한 시 선수도 드라군이 센터에 늦을 수밖에 없는 자리이긴 해요. 어, 아홉 시 선수가 아마 찔러주면서 드라군을 빨리 합류 못하게 할 것 같은데, 이러면 테란 선수, 양팀 테란 선수들의 기량 차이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는 저스트 선수가 저세상 빌드를 썼거든요.
어.
심시티가.
저 네 마리, 네 마리.
아, 이거 네 마리 대 세 마리죠. 이거 싸우면 안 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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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싸우면 안 되죠. 아, 이러면 갈려요.
이러면 갈려요. 이거 안에, 아, 이거
아니 아 진짜.
vulture 나오기 전에 피해를 보고 있죠.
네. 나비 누나, 여기 게임 터졌나요?
예. 뭐 이 지금 테란이 많이 차이가 나죠? 지금 열두 시는 쓰리 팩. 올라갔습니다. 예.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래도 팩토리를 완성하고 에스씨브이가 죽었어요.
예.
자, 여기는 포팩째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투팩이고요.
애드온도 달렸고요. 세 시는 애드온이 없습니다.
네. 저스트 선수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자, 열두 시.
아.
어우, 이거 초이스 선수 대처가 아주 빨랐어요.
네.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일꾼이 와.
근데 이게 어, 일곱 시 선수가 합류가, 일곱 시 선수가 합류가 좀 늦어지면서 열두 시 입구에서 좀 피해를 보고는 있거든요.
Dragoon 왔습니다. Dragoon. 네.
아, 와, 지금 어웨이 선수들 유닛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네.
예예.
그렇습니까? Dragoon이 좀 더 붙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Vulture가 다 죽이고 있어요. 아, 뚫렸어요.
어 열 오 뚫렸어요.
뚫렸어요. 열두 시 뚫렸습니다.
뚫렸어요.
뒤에서 저스트 선수가 Zealot 잘 끊어주고 있고요.
근데 이거 뚫리기 전에 zealot 소모를 다 해버려서, 아, 이거 어웨이 선수들 열두 시에서 열두 시 pylon, 아, 서플 하나 깨기 위해서 유닛 소모를 너무 많이 했거든요.
아, Vulture가 왜 같이 합류를 안 해주죠?
아, 이거 vulture 차이가 팩 대 사 팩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자, 현재까지 분위기 어떻습니까? 프로 형님 어떤 것 같습니까?
어, 예, 예, 예. 현재까지 분위기는 아직까지는 홈팀이 살짝 우세합니다. 이게 이유, 이유가 유닛 소모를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지금 어웨이에서 열두 시 입구를 뚫기 위해서 열두 시 소모를 많이, 많이 했고, 아직 옵저버가 나오기 전인데 이미 열한 시에 마인이 지금, 그죠. 마인이 되면서 이제 유-, 열한 시는 이제 당분간 유닛이 더 합류를 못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아, 세 시도 마인이 됐네요.
네,
이러면은 옵저버가 빨리 나오는 팀이 유리한데, 지금 제가 본 건물이 다섯, 일곱 시가 건물이 제일 많아요.
네.
어, 일곱 시가 옵저버, 예, 그렇죠. 일곱 시가 지금 옵저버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센터 합류는, 어, 지금 홈팀이 더 빠를 겁니다.
예.
자, 열두 시를 도와주러 간 사이에 아홉 시로 입성 중인데요. 이거 본진 무주공산입니다. 이거 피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어 리 선수.
리 선수 날카롭게 들어갔고요.
센스가 좋습니다. 예.
자, 뒤에 마인을 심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일꾼 피해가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고요.
일꾼 피해는 이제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 리 선수의 저 유닛, 이게 아홉 시에 가서 엄청난 큰 타격을 줬으면은 모르겠지만,
아 이게
네.
어, probe 몇 마리 잡고,
자, 택견드라.
지금 probe 몇 마리 잡고 유닛이 다 소모가 또 돼버렸거든요. 아, 이러면 한방 병력도 홈팀이 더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한방병.
아, 이러면 어웨이팀 좀 더 많이 힘들어졌어요.
자, 여기는 아직도 삼 팩이거든요. 저스트 선수. 여기는 육 팩이고요.
테란의 기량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걸로 보이는데 푸형님 보기에 어떠십니까?
이런 차이는 많이 없었는데요. 저 테란이 초이스 선수가 자리가 좀 아까 제가 참 시작할 때 살짝 좋은 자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어, 열한 시, 열한 시 선수를 바로 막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약간 유리하다고 얘기를 한 건데, 어, 이거 이제 테란 경기는 자리 좀 유리한 점을 잘 가져가는 팀이 승리를 따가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자, 이거 셋이가 굉장히 위태로워 보입니다.
네.
지금 벌처 위주의 병력인데 dragoon이 약 두 부대 정도 되거든요.
네네.
자, dragoon이 뒤에서 덮쳐주고 있고.
열한, 열한 시 지금 쭉 옵저버 나와서 뚫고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vulture도 탱크, 탱크, 투탱크도 부담이 되고, 아, 저거 마인 박으면서 저거 다 죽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옆탱도 박혔어요.
네.
리 선수가 진영을 굉장히 잘 잡아서 이거 많은 병력을 잡아 먹어줬거든요. 하지만 상대방은 죽은 만큼 또 나옵니다. 자, 경기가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테란이 탱크 한 기가 굉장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뭐, 이 선수 이를 많이 갈긴 갈았네요.
네.
지금 아주 좋습니다. 리 선수가 지금 그 소모한 유닛 그 이상을 지금 생산을 해주면서 일곱 시 유닛을 다 잡아먹어주긴 했어요.
네. 굉장히 치열하게 전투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인구수들이 다들 많지는 않습니다. 자, 탕수육 선수는 일꾼 손상이 꽤나 있었기 때문에, 자, 옆탱 잡아 들어가고 있고요. 이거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네.
자, 탱크 옆에서 한 대씩 때려주는 게 이거 쉴드 다 깎아줘서 피해가.
어.
자, 여기도 옆탱 잡아주러 오나요? 센터 잡으려고 하는 건가요? 센터 탱크. 자, 이거 위기예요. 굉장한 위기예요.
아하하.
아, 지금 탱크가 나와 있는 사이 지금 빈집, 빈집 강행, 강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섯 시, 여섯 시 리 선수가 help를 와요.
그렇습니다. 네.
네, 전투 위치, 전투, 이거 저 중요한 전투입니다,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이거 한타 싸움으로 탱크 엄호 받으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어렵습니다.
아, 전투를 지금 홈팀이 가져갔어요, 승리를. 이러면 셋이 좀 많이 압박이 심하죠.
네. 이거 여차저차 또 막을 거는 같은데, 아, 죽진 않아요. 아직 죽진 않았어요. 질러 발업됐고요. 셋이 있고 굉장히 중요한 싸움입니다.
네네.
어. 어.
실어나르기.
아, 이 선수들 게임, 어, 개개인 능력들이 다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헤쳐나가려고 지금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쓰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자, 마인 제거해줬고요. 아, 이거 안 좋아요. 셋이 입구 열렸습니다.
아하.
마인! 자, 세 시 어렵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상태예요. 일꾼 잡히고 있고요. 그러면서 아홉 시 날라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한계가 있거든요.
아홉 시 압박이 지금은, 지금은 엄청 심하긴 한데 뭐 아홉 시는 help가 가면서 어차피 이건 막을 수 있는, 있는 병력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help를 안 가나요?
자, 가긴 갑니다. 벌처 다수.
아, help 가네요. 네, help 가면은 막을 수는 있는 병력이라서.
자, help가 가지는 사이에 세 시를 또 살려냅니다. 자, 리 선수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 지금 뭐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게임이 재밌을 것 같다고?
예.
네.
아, 흥미진진, <laughs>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뭐, 어! 하지만 병력이 아주 많이 남아있네요.
이거 아홉 시도 막힌 걸로 보이죠?
그렇습니다. 아홉 시도 막혔고요.
세 시 막혔고 아홉 시 막혔고 이러면 다시 게임은 어, 아직 향방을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토스들의 견제 싸움으로 또 이어질 수도 있는데 견제 준비는 아마 지금쯤 다 됐을 거거든요.
네. 자, 계속해서 실어 나르면서, 야, 이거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홈팀이 좀 더 유리해는 보입니다. 인구수 스벅 선수 백삼십육, 인구수는 좀 많은 상태이고요.
<coughs>
아, 이거, 아, 진짜.
스벅 선수, 스벅 선수, 와, 게임 훌륭하네요. 아, 잘하네요, 이 선수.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열두 시로 아홉 시로 지금 셔틀로 계속 정신없게 지금 혼자, 어, 아주 힘든 자리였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나비누나 이거 몇 대 몇이었죠, 배팅?
지금 이게 십사 대 육으로 홈팀에 베팅을 많이 걸었는데 이거 향방은 모르겠네요.
네.
예. 매우 재밌습니다.
자, 아까만 하더라도 이게 원정팀이 그냥 죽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많이 살아났어요.
예.
자, 푸형이 현재 상황은 몇 대 몇 정도 보입니까?
저는 이거 만약에 어웨이 팀이 가져간다면 이거는 진-, 정말 이거 스벅 선수가 정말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리 선수의 활약도 굉장히 좋았던 걸로 보여지거든요.
예.
예, 이 선수가 물량을 많이 뽑아줬지만 와, 이 갇힌 자리에서 스벅 선수가 열, 아홉 시로 열두 시로 계속, 어, 잽을 두들겨주면서 그 사이에 리 선수가 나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이거 help 가는데 머리! 이거 머리 깨지면?
웜에.
오, 지금 일곱 선수 큰 위기입니다.
한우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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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자, 다크까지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거 아주 치열합니다. 양팀 정말 치열해지고 있어요. 우리 푸아님께서 처음에 경기 시작할 때 예상하신 대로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정말로 경기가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곱 시 아직도 정리가 안 되고 있고요. 아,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마인!
Why?
아, 이거 아주 치열합니다. 열두 시 폭드, 열두 시 폭드.
아, 열두 시 체력이 좀 있긴 있겠는데요?
우와.
정신이 없어요. 스벅 선수가 양쪽에 껴있, 껴있습니다만 이게 셔틀을 활용해서 양쪽을 견제를 많이 넣어주고 있거든요. 자, 이거 터렛이 없어요. 옵저버 와야 됩니다. 급하게 스캔 달고 있고요. 야, 이거 아주 치열해요. 아주 치열해요.
센터 싸움도 지금 어느 팀이 잡고 있다라는 말을 확실히 잡, 어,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거 <laughs> 게임 향방 알 수가 없네요.
이게 지금 보니까 스벅 선수가 드랍을 이쪽 저쪽 다니면서 계속해서 지원으로 만들어서 상대방의 병력을 한쪽으로 계속해서 유도를 하고 있거든요. 자, 흔들기가 아주 좋습니다. 리 선수는 병력에 빡 집중을 해서 정말 이를 갈고 나, 어, 자, 약간 위기예요. 약간 위기.
본진, 본진.
열한 시 견제. 이거 올 터지면은 아직 모릅니다.
와.
와, 잘 피했어요. 정말 잘 피했어요. 이거 help를 가다 뭐 해야 되거든요. 후타는 끊어졌고요.
이거 위기입니다.
질럿 다크.
열한 시 위기네요.
네, 열한 시 위기입니다만 후타가 더 이상 가지 않으면 이거 막을 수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거 지금 드라군이 자리를 잡아버리면 막기 힘들어요.
네. 자, 열두 시 밀러 갑니다. 열두 시도 막기가 어려워 보여요.
아, 이러면서 열두 시, 리 선수의 열두 시 오더, help가 아닌 지금 열두 시를 선택했거든요.
테란 병력 한번 손, 자, 지. 네. 너 어떻게든 한번 막아봐라.
아, 이거 지금 뭐 저스트 선수의 탱크가 자리를 잡았어요.
이거 아주 좋은 자리! 일꾼 다 갔습니다. 일꾼 올.
우와.
자, 아직 모릅니다요.
이거 지금 다시 열두 시로 help를 가기 시작하면 결국 열한 시는 막힙니다.
그쵸? 맞습니다. 자, 이거 다크 나와 있어서 옵저버 아직 신경 못 쓰고 있거든요. 정신 없어요. 야, 이거 아직 모르겠는데요? 포항님 말씀처럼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리 선수, 네.
이거는 열한 시는, 열두 시 테란은 이제 살기 힘들죠.
네. 야, 리 팀이 전쟁의 장소를 계속해서 유도를 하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계속해서 끌어당겼습니다. 굉장한 판단이었고 상대방은 계속해서 끌려다니면서 이게 경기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자, 포항님 현재 몇 대 몇 정도 보이십니까?
어, 현재 지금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로 지금 어웨이팀, 어, 리기자 팀이 지금 우세를 가져갑니다.
다시 열한 시 올. 오 반응.
네. 야, 스벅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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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지막에 살짝 상했습니다.
하지만, 어, 한루 선수 게임을 쉽게 안 주겠다는 거죠, 이거.
그렇습니다. 야, 이거 정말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예, 하지만 이게 열두 시, 어, 초이스 선수, 테란이 병력이, 테란이 밀려버린다면 탱크를 보유하고 있는 팀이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야, 경기가 이렇게 뒤집어지나요? 역배 나올 것 같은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열한 시 스벅 선수한테 견제 또 들어갑니다. 스톰!
이거, 어, 뭐,
아, 많이 상했어요. 많이 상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병력이 대규모로 이동.
저스트 선수, 저스트 선수는 그냥 할 게 없어요. 그냥 help 못 가게, 공격 못 가게 센터에서 탱크만 배치해줘도 게임이 유리해요, 이제는.
그렇죠. 자, 열한 시로 자, 견제 들어가고요. 리 선수.
아, 이거는, 어, 이 선수들, 이 선수와 저스트 선수, 열한 시에 갈 때마다 지금 빈집을 가거든요.
자, 아홉 시인데 음.
그렇습니다.
그 도둑놈 심보네요.
리 팀이 그런 거 잘하죠.
빈집을 너무 좋아해요.
Reaver Scarab 터집니다. 한 발 남았다. 다시 한 번. 리버 아직 타있고요.
음.
자, 센터 접점. 아, 팩토리로 입구. 아, 마인 대박!
와.
자, 현재까지 구도는 원정팀이 슬슬 승기를 잡아가는 분위기입니다만 끝까지 항쟁을 하고 있어요. 자, 치즈 나왔습니다.
아, 지지 나옵니다.
와.
자, 오랜만에.